자, 문제 쉽다. 가에 포함되는 법률만을 고른 것은 시작! 자, 바로 사회법이라는 것입니다. 사회법. 개인과 개인, 사용자, 피용자, 판매자, 소비자, 사법 영역에 국가가 개입해서 규제하는 것. 사법의 공법화. 국가가 개입하는 거야. 노동법에는 근로기준법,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경제법에는 소비자기본법, 독점규제, 사회보장, 환경. 개인끼리, 사람끼리 하는 게 사람끼리가 어려워서 국가가 개입해서 조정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공법 규제 강화하고, 그래서 결국에 사법의 공법화가 되는 그런 종류인 것이지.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 국민의 사적 영역에 국가가 개입하여 공법적 규제를 가할 수 있도록 제정된 법. 뭐야? 이거, 독점 이거, 소비자 기본법 이거. 이거는 다 이제 아까 전 시간에 얘기했잖아. 국가배상법. 공무원이 잘못하면 국가가 아, 잘못했습니다 하고 배상해주는 거고, 민법, 사람끼리, 형사소송법, 제가 사기를 쳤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사회법이라는 것이지. 사회법, 사회법, 사회법. 아주 기본적인 것들이죠. 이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